하나, 둘, 셋, 넷! 인싸가족!
인싸동이들 이나! 인싸가족 보러 왔구나? 누나, 밥 먹고 또 과자를 먹냐? 안 배불러?
이봉두, 밥배 따로 있고 과자배 따로 있는 거 몰라?
뭐? 과자배가 따로 있어? 그럼 뭐 초콜릿배도 있고 젤리배도 있냐? 어?
천재인데? 맞아. 이봉두, 나는 밥도 중요하지만 난 이 과자가 너무 좋아. 맨날 맨날 같이 과자 먹어주는 남자랑 결혼하고 싶다.
좋아. 과자에 푹 빠진 남자랑 결혼을 하면.
<laughs> 아이고, 웃겨라 웃겨. 잠깐만. 오늘 우리 여보 월급 나오는 날이네? 내 선물 사왔으려나? 어머, 기대된다. 어머, 세상에.
여보, 나왔어.
아, 여보 왔어?
<laughs>
근데 이 쇼핑백들은 다 뭐야?
아, 여보, 오늘 월급날이잖아. 여보 위해서 선물 사왔디.
뭐야 뭐야 뭐야, 여보도 사랑꾼이야.
<laughs> 여보, 그렇다면 첫 번째 선물부터 공개할게.
어? 선물이 하나가 아니야?
당연하지, 여보.
뭐야?
첫 번째 선물은 신상.
신상?
어, 신상 운동.
신상? 신상 운동화? 운동화 운동화 맞지?
운동하고 먹으면 맛 좋은 빼빼로 사 종 세트.
빼빼로?
<laughs>
신상 빼빼로. 신상 맞네. 이거는 조스바 맛, 꼬깔콘 맛, 월드콘 맛, 또 뭐야 이거는? 제주 감귤 맛?
어허허허, 그치, 신상이야 신상. 나 이거 구하느라 편의점을 몇 개나 돌아다니는지 몰라. 운동하고 당 떨어질 때 이거 먹어.
고마워.
<laughs> 그러면 두 번째 선물도 공개할게.
뭐야, 역시 또 있지 또 있지.
두 번째 선물은 바로 신상 오
신상 옷! 신상 옷! 옷 맞지? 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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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
오잉 불짬뽕 맛.
오잉?
어.
오잉? 심지어 뜯어져 있네?
아니, 내가 이거 맛을 봤는데 너무너무 맛있더라고.
음,
여보도 한번 먹어봐. 중독성이 완전 짱이야.
음 맛있네.
맛있지?
맛있어. 응.
하나 더 먹어봐. 하나 더 먹어봐.
맛있네.
어, 이거 중독성 짱이지?
응, 짱이야. 짱, 짱, 짱!
짱이지?
짱!
짱구 달라고?
아니, 아니, 뭐 짱구, 과자가 왜 이렇게 많아?
짱구도 먹어.
짱, 짱구 말.
아이, 그, 그러면 내가 진짜 선물 줄게.
뭐야, 역시 또 있었어.
어떤 선물이냐면 바로 신상 가방!
신상 가방?
신상 가방!
신상 가방! 지금 당신 입으로 진짜 신상 가방이라고 말했어? 어?
당연하지, 당연하지.
어머, 세상에.
짜잔.
뭐야, 백화점에서 산 거야? 어머, 세상에, 뭐야?
<laughs>
뭐야? 뭐야? 뭐야, 없잖아.
아니 왜 흰, 흰 쇼핑백이야?
뻥이요.
뭐, 뻥, 뻥, 뻥이라고?
뻥이요. 뻥 찐 거야. 뻥이요. 가방 없어.
뭐야 당신! 뻥만 치고 뭐야?
<laughs> 뻥이요.
어, 정말.
<laughs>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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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과자 엄청 많아. 이거 다 먹어. 알겠지? 안녕.
아니, 아니 여보, 내가 과자를 좋아하긴 하는데 이건 너무 많아.
<laughs>
이거 다 먹어도 있어고 여보. 인사. 아우 배고파. 어우 먹을 것 좀 없나? 찾아봐야겠다. 어머. 어? 비빔면? 비빔면 먹어야겠다. 어, 맛있겠다. 일단 면부터 막 삶아야 되는데. 어, 뭐야? 뭐가 이렇게 이상해? 어? 잠깐만. 뭐야? 뭐야? 이게 비빔면 과자잖아! 어? 뭐야? 왜 비빔면인 척하는 거야 정말. 아 진짜. 빵이요? 빵이요? 지금, 지금 나 낚은 거야? 아 정말 배고파 죽겠는데. 아 지금 배고파. 어, 뭐 먹을 거 없나? 음. 뭐야? 만두가 두 봉지나 있잖아. 어머나 세상에. 만두 먹으면 되겠다. 아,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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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어, 잠깐만. 이것도 이상한데? 뭐야? 아우 정말 이것도 과자잖아 정말. 어, 이게 뭐야? 빵이요? 또 빵! 또 빵이야! 또 낚였어 정말로!
뻥이요. 뻥이요. 다 뻥이요.
아, 당신 지금 뭐 하는 거야? 왜 자꾸 빵만 쳐?
뻥이요. 다 과자지롱. 뻥이요. 뻥이요. 뻥.
나 지금 배고프다고!
알았어 여보. 그럼 내가 맛있는 밥 차려줄게.
인사.
여보, 밥 차려서 빨리 와 빨리.
음, 맛있겠다 맛있겠어. 뭐야 여보 아무것도 없잖아.
아니, 내가 밥부터 줄게.
밥? 빨리 줘 빨리 줘. 배고파.
짜잔.
잠깐만, 이게 뭐야?
응?
이게 무슨 밥이야?
아, 이거 밥 맞아. 바로바로 사또밥.
아니 뭐 사또밥이야. 사또밥은 밥 달란 말이야. 배고파. 밥 밥.
아, 밥? 그럼 여기 인디안 밥.
그래. 이게 무슨 인디안, 이 인디안 밥 말고 밥 달라고 밥.
고래밥은 어때?
아 그만해 그만해. 어, 됐어. 밥 안 먹어. 반찬이나 줘.
반찬 반찬?
그래.
반찬은 기대해도 좋아.
정말?
짜자잔. 휴.
응?
그리고 아, 짜자잔.
뭐야, 우리 고기 먹는 거야?
<laughs> 자, 여기 고기를 싸줄게.
이게 뭐야? 고기 모양 과자야? 또 과자야?
<laughs> 쌈장을 찍어서 이게 얼마나 맛있는데. <laughs> 여보, 한 입만 먹어.
아 싫어, 안 먹어.
한 입만 먹어.
안 먹는다. 아우 아우.
마음이 달라져, 마음이. 어, 이게 얼마나 맛있는데.
맛은 있는데. 아우 이게 뭐야? 나 고기 먹고
아, 여보가 좋아하는 거 있다. 여보가 좋아하는 거.
뭔데?
잠깐만 기다려봐. 여기 여기. 바로 바로 치즈 떡볶이.
잠깐만. 이게 비주얼이 떡볶이긴 한데.
먹어봐 먹어봐. 얼마나 맛있는데. 얼마나. 와, 맛있겠지.
아, 이거 떡볶이 맞는 것 같긴 한데.
와, 맛있겠지. 빨리 먹어봐. 진짜 맛있다니까. 음. 음, 음, 음.
이상한 것 같은데. 이럴 줄 알았어. 떡볶이 모양 과자잖아. 이게 뭐야 정말.
뭐 떡볶이 과자나 떡볶이나 똑같지.
아, 됐어.
어.
당신 당신이나 과자 먹어.
아,
나는 그냥 밥이랑 김치 먹을게.
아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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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김치 나한테 있어.
어? 김치가 있어?
그래, 우리 엄마 손으로 만든 김치가 있다고.
어머니가 김치 해주셨어?
아니, 엄마 손으로 만든 김치.
응?
짜자잔.
지금 당신 장난쳐 지금? 엄마가 과자로 만든 지금 김치를 나보고 먹으라는 거야 정말?
이게 얼마나 맛있는데. 엄마 손 과자로 만든 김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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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당신은 먹어. 당신, 당신 먹어. 당신 먹어. 됐어. 안 먹어, 안 먹어. 아, 됐어. 좀 제발 좀 그만해.
어때?
뭐든지 적당한 게 좋은 것 같아. 으, 배불러.
<laughs> 갑자기 배부르네.
배불러, 배불러.
<laughs> 우와, 윈터 짱 예뻐. 누나 봐봐.
뭔데?
이거 윈터가 얼마 전에 할로윈 때 오징어 게임 영희 패러디한 건데 엄청나게 이쁘지?
와, 진짜 이쁘다.
그치? 나는 윈터 같은 사람이 맨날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하자고 하면 맨날 맨날 평생 평생 할 거야. <laughs>
그러면 너 아내도 그랬으면 좋겠네.
아, 당연하지.
좋아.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를 맨날 하는 아내랑 결혼하면.
여보, 나 퇴근했어. 여보. 여보 어딨어 여보? 아, 나 지금 배고픈데 여보. 아이. 오! 짜파게티. 여보?
지금부터 짜파게티 먹기 위한 게임이 시작됩니다. 게임 이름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입니다. 짜파게티가 있는 곳까지 걸리지 않고 오시면 됩니다.
엥? 여보, 나 지금 배고픈데 그냥 좀 먹으면 안 돼? 아니 여보 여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니 여보 내 말 좀 듣... 아니 그러니까 여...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니 내 말 좀...
아, 배고프니까 어쩔 수 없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휴, 이제 먹을 수 있겠다. <laughs> 네, 잠깐만. 젓가락 어딨어? 여보, 내 젓가락 어딨어?
지금부터 젓가락을 얻기 위한 게임이 시작됩니다.
또? 그 젓가락 그냥 줘. 아, 그거 들고 어디가? 여보! 아, 여보 어디가? 여보! 뭐야, 또 젓가락을 얻으러 거기까지 가라고? 아이, 그냥 좀 먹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이, 진짜 정말. 아, 근데 내가 지금 배가 너무 고파, 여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배가 너무 고... 어, 짜파게티 냄새. 안 되겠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탈락!
안 돼.
탈락입니다.
아, 여보, 안 돼. 조금만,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줘.
탈락입니다.
여보, 여보.
탈락입니다.
여보, 여보, 나 짜파게티 좀 더 먹게. 여보!
인사. 음. 음.
뭐야, 혼자서 불닭을 먹어? 이거 정말 너무하는구만. 좋아, 몰래 가서 내가 뺏어 먹어야겠구만. 여보, 나 먹을래, 나 먹을래. 빨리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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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먹을 거야, 나 먹을 거야.
아, 아, 안 돼, 안 돼, 여보! 여보! 아, 여보, 안 돼! 아, 잠깐만!
맛있겠다.
여보! 아우, 아우, 여보, 아우.
어, 뭐야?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매워, 이거? 뭐야, 이거? 청양고추가 있잖아, 이거! 아, 여보, 너무 매워, 이거.
아우, 내가 말해주려고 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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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청양고추가 이게 몇 개야, 이거?
아우, 왜 이렇게 성격이 급해.
아, 아, 너무 매워. 아, 아, 매워. 아, 아니야. 매운 건 금방이야. 또 먹을 수 있어. 그래, 한번 먹어보자. 이게 가지고, 아, 아. 아, 너무 매워. 나 물! 물 좀 줘, 물!
지금부터 물을 먹기 위한 게임이 시작됩니다.
응? 아! 아, 지금 매워 죽겠네, 지금 뭐. 아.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 진짜 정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 이거 정말 지금 매워. 아, 아, 매워.
이봉두 탈락! 이봉두 탈락!
아, 나, 나 이제 못해. 나 이제 못한다고, 못한다고. 아, 맞다. <laughs> 나에게 네 보리차가 있었지. <laughs> 물 안 먹어도 되거든. 어, 매운 게 사라졌어. <laughs> 아니 근데 잠깐만.
인사!
아, 이거 매운 걸 먹었더니 배가 너무 아픈데 이거? 아, 화장실 가야겠다 이거. 아.
지금부터 화장실을 가기 위한 게임이 시작됩니다.
그만해, 그만해! 나 또 바지 싸 그냥.
무궁화 꽃이
나 진짜 바지 싸.
피, 피, 피었습니다.
비켜, 비키라고, 비키라고.
이봉두 탈락. 어, 냄새.
뭐야, 여보 게임 안 할 거야?
무궁화 꽃 피었습니다.
여보, 여보, 게임 안 해? 누가 꽃이 안 하냐? 뭐야, 이봉자 탈락, 이봉자 탈락. 나 이제 무궁화꽃이 안 해. 이제 그만해. 저리 가.
어, 냄새.
음. 뭐야, 휴지 어딨어? 휴지 어딨냐고!
지금부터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를 시작하겠습니다.
게임 좀 그만해!
너튜브 인기 시트콤 인싸 가족이 떴다. 트롯 인싸 아빠 이봉필, 아이돌 인싸 엄마 나순정, 뷰티 인싸 딸 이봉자, 게임 인싸 아들 이봉두. 사인사색 매력 있는 가족들의 인싸 라이프.
재능티비에서 본방 사수!
인싸 가족. 통하는 친구 재능티비.
통하는 친구 재능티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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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